하면서 나무들은 사는 것 같아요. 이 나무들이 모여서 작은 숲들을 만들고요.
네, 수,
네. 우리가 지금 하나의 숲을 만들었고 이 숲이 아주 크게 모이면
사,
산.
소리 내서 말해보세요.
발음도 발음도 그런 거예요.
음,
너도 이거 내려놓고 저기 이모 옆에 가서 서.
물이 흐르다가 맺히는 게 강이어서 여기서부터 물이 강.
물이
그래서 이 물이 흘러서 아주 큰 데로 가면 바다가 되고 이 바닷물이 다시 들어와서 들을 적시고 여기에서 생명들이 나타나서 수직으로 자기의 생, 생명을 알리는 것 같아요. 길을 그리는 곳은 우리가 받고 있는 이 땅!
이,
이거든요. 그런데 흙? 이건 정말 모르겠고 모르는 건 모르는 채로 남겨둬야 되지 않을까? 우리가 다 알 필요가 있나? 이 아, 어, 모르는 이 생명의 아름다움과 이 존엄과 대체 어떻게 때만 되면 이렇게 알아서 자라는지 모를, 똑같은 씨앗같이 생겼는데 누구는 쑥이 되고 누구는 개망초가 되고 그걸 우리가 다 알아야 할 필요가 있나? 흙길 좀 먼지 난다고 주민분들은 싫어하지만 먼지 나는 흙길이 양평에 하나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나? 하는 게 저희의 시작이었고요.
언니.
저희는 어려운 거 하나도 모르고 법도 모르고 그런데 그냥 이 흙길이 흙길로서 남아있었으면 좋겠고 누군가의 눈에는 노는 땅이고 노지지만 그러면 그냥 놀면 안 되나?
그런데 언니는 저거 여기 거기에서 따야 할 거야.
생각하고 숲이 숲으로 남아있으면 좋겠어요.
아니, 난 못 나가보는 거거든?
네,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못 나가요.
와. <laughs>
와!
<laughs>